다이아몬드, 금, 코발트, 석유 등 엄청난 천연자원이 매장되어 있고 풍부한 노동력까지 있지만 발전하지 못하고 세계 빈곤국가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곳은 바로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라고 꼭 가난한 나라만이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도 아프리카의 가난과 힘든 삶을 강조하며 세계적으로 기부와 지원을 호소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아프리카는 엄청난 천연자원과 함께 노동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발전하지 못하고 가난한 걸까요? 그리고 세계는 아프리카 대륙을 왜 자원의 저주를 받은 땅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우선 아프리카 대륙의 지형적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명과 과학의 발전에서 타 지역과의 교류는 아주 중요하죠. 하지만 아프리카 대륙은 가히 암울한 지정학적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쪽은 넓은 사하라 사막으로 가로막고 있고 양옆은 인도양, 대서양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과는 달리 외부 문명과의 교류가 어렵습니다. 그럼 아프리카 대륙 내부에서 교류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의문을 가지게 되지만 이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유라시아 대륙과는 달리 세로로 길게 뻗어있는 형태인데요. 이는 각기 다른 위도에 있으므로 각 지역마다 기후와 토양이 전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아프리카는 사막과 같은 건조지대부터 습한 열대우림까지 다양한 환경이 존재하죠. 이는 곧 환경에 따라 생산되는 물품이 다르고 더 크게는 각기 살아가는 생활 양식이 다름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지를 통해 교류를 하고 싶어도 북쪽은 사막에, 아프리카 중앙지역은 늪과 정글, 그리고 지역의 풍토병과 모기와 같은 벌레들 때문에 쉽지가 않았죠. 육지가 안된다면 강을 통해서 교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고원지대가 많기 때문에 강의 배를 타고 십 킬로미터만 나가도 큰 폭포로 단절되어 있습니다. 물론 엄청난 크기의 폭포는 관광지로는 딱이겠지만 과거 무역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방해물일 뿐이었죠. 실제로 아프리카 대륙에는 대규모의 많은 강이 있지만 이마저도 서로 연결되는 곳이 한 군데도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아프리카 대륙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기후와 환경에 맞게 독립적인 문화를 형성하게 됩니다. 아프리카는 약 이천 개 이상이 넘는 부족사회가 생기고 다양한 언어가 공존하게 되죠. 이들은 그래도 각자의 환경에 적응해가며 잘 살았습니다. 이들이 오기 전까진 말이죠. 십육 세기 유럽인들에 의해 대항해 시대가 도래하면서 인간을 상품화하는 노예 무역 시대가 열립니다. 아프리카인들은 노예로서 노동력만을 착취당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십구 세기 제국주의를 표방한 유럽의 서구 열강은 부족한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식민지 만들기에 혈안이 됩니다. 그때 석유, 고무, 광물 등 천연자원이 풍부한 아프리카에 눈독을 들이게 되죠. 각 서구 열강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맞고 통제하기 쉽도록 수많은 부족과의 관계나 문화는 무시하고 임의로 지도에 국경선을 그어버립니다.
이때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프리카의 대부분의 나라가 만들어지게 되죠. 아프리카의 특성상 다양한 부족들이 있었고 그 와중에는 사이가 좋지 않은 부족들도 있었는데 이를 싹 다 무시하고 한순간에 한민족으로 묶어 살게끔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문제겠죠. 시간이 흘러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식민 통치기가 끝나고 권력의 공백이 생기자 억지로 한나라의 민족으로 살았던 부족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게 됩니다. 이제는 내부 정권을 차지하기 위한 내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프리카 내전의 가장 대표적인 사건은 아프리카의 홀로코스트라고도 불리는 르완다 학살 사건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르완다는 소수의 투치족과 다수의 후투족이 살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당시 르완다를 통치했던 벨기에는 소수 종족인 투치족을 고위직에 올려 다수의 후투족을 관리하게 하는 차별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벨기에의 식민 통치가 끝나고 르완다가 독립하자 그동안 차별당했던 후투족은 무력으로 다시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후투족과 투치족 사이에 내전이 벌어지게 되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후투족 출신 르완다 대통령이 탑승한 비행기가 로켓포에 격추되어 사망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후투족은 이를 투치족의 소행이라 단정지었으며 후투족은 라디오 매체를 통해 투치족을 바퀴벌레라고 말하며 죽여야 한다고 선동했습니다. 당시 문맹률이 높았던 르완다인들은 그 말을 그대로 믿고 투치족을 잔혹하게 학살했다고 합니다. 이 학살로 죽은 사람은 백 일 동안 약 팔십만 명에 이르며 이 수치는 르완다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르완다 대학살은 이후 주변 국가까지도 영향을 미쳐 콩고 내전으로 이어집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사망한 사람은 약 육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계속된 내전에도 아프리카의 희망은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석유와 광물과 같은 천연자원이 넘쳤고 세계에서 원자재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서 이 자원을 잘만 활용하면 발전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단 나라를 안정시키고 올바른 정책을 펴나갈 인재가 있다면요. 아프리카가 지금껏 풍부한 자원과 노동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이란 꼬리표를 떼지 못하는 건 바로 부패한 정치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내전을 진압하여 정권에 오른 자들은 국민들의 생활 환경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하나같이 자신의 입속만을 챙기는 독재자가 됩니다. 이 때문에 천연자원의 개발로 인한 엄청난 수익과 세계 각국의 천문학적인 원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의 분배가 국민들이 아닌 오직 부패한 정치권 인사에게만 가고 있는 거죠. 이러한 사태 때문에 국가 경제는 파탄나고 집을 잃어 난민이 되어버린 사람들은 반군이 되어 테러를 일삼았고 세계 각 기업은 아프리카의 기술력을 전달할 자회사 설립을 꺼려하면서 자국의 인재를 길러낼 시스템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부패한 정치를 끝낼 인재와 성숙한 시민의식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생존이 보장되는 치안과 병원, 그리고 교육을 할 수 있는 학교가 있어야 합니다. 세계 각국의 원조 덕분에 아프리카 초등교육률은 다소 높아졌다곤 하지만 빈곤, 조혼, 성별차별 등의 문제 때문에 고등교육으로 갈수록 그 이수율은 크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다만 현재 아프리카 대륙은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에 힘입어 많은 자본과 기술력을 지원받고 있으며 수많은 폭포를 이용한 수력발전소, 원자재 생산 등 느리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문제 해결에 대해서는 꽤 긴 시간이 지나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